미끼로 하나 잡고, 자, 그러면 여기 가슴깃이 엄청 잡기가 쉬워요. 이 공간이 많이 남아서. 자, 올라올라가 봐. 시작.
Oh, shit. 오, 너무 빨라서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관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부산시 사하구 다대포에 있는 김쌤유도관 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관장님, 제가 저번에 김쌤유도관에 운동하러 왔을 때 관장님하고 자유연습하면서 어깨로메치기를 한 3번 정도 넘어왔거든요. <laughs> 제가 한 자유연습이 어깨로메치기 그렇게 많이 넘어가 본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오늘 이 어깨로메치기를 배우려고 <laughs> 일부러 카메라 들고 찾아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설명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가지고 우선 양해 부탁드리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은 거의 다 다른 지도자 선생님들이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어깨로 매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이 어깨로 매치기는 이제 다른 지도자 선생님들도 많이 올리셔가지고 이것보다는 좀 조금 색다르게 이제 같은 쪽 잡이끼리는 이렇게 설명이 조금 생각보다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우선은 제 스타일은 이래요. 일단은 같은 쪽 잡이랑 할 때 제가 왼쪽 잡이에서 이제 오른손을 이제 미끼로 줍니다. 이렇게 미끼로 준다 생각을 하고 이제 이렇게 낚아채요. 하나는. 자, 이렇게 낚아챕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거의 대부분에는 이제 이쪽이나 아니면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미끼로 하나 잡고, 자, 그러면 여기 가슴깃이 엄청 잡기가 쉬워요. 이 공간이 많이 남아서. 자, 올라올라가 봐. 시작.
Oh, shit. 오, 너무 빨라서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이 손을 이렇게 낚아챕니다. 먼저 하나. 자, 둘 하면은 여기 가슴깃이 많이 비어 있어요. 자, 둘 잡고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틀어 잡으러 오거나 아니면 가슴깃을 잡을 겁니다. 몸이랑 다리가 이쪽으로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시작.
오, 와,
자, 오른손으로 이 손을 이렇게 낚아챕니다. 먼저 하나. 자, 둘 하면은 여기 가슴깃이 많이 비어 있어요. 자, 둘 잡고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틀어 잡으러 오거나 아니면 가슴깃을 잡을 겁니다. 몸이랑 다리가 이쪽으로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시작.
오, 와. 우선 반대쪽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자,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나 하면은 제 옆구리 쪽으로 낚아챕니다. 자, 하나. 자, 둘 하면은 여기 가슴깃이 비기 때문에 둘. 자, 셋 하면 이 사람이 올라올 때 셋, 시작.
아,
예, 저는 왼쪽 잡이랑 해서 이렇게 던지는 경우가 조금 많았어요. 자, 보통은 같은 쪽 잡이 할 때 거의 가까운 이렇게 소매깃을 먼저 잡잖아요. 자, 하나 하고 두술 죽인다 이렇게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업어치기나 허리 기술보다는 이 어깨로 매치기가 조금 자신이 있어서 이제 이거를 미끼로 먼저 줘요. 이렇게. 자, 하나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이렇게 잡아요. 먼저 낚아채도 같이 이렇게 딱 잡아요. 자, 먼저 잡아봐. 여기 시작. 당겨봐. 당겨도 이쪽을 같이 당기면 어깨가 다시 돌아와요. 자, 그러면 저 여기 가슴깃 잡고 벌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 사람도 이제 가만히 안 있고 이렇게 올라와요. 시작.
와, 이건 기울이기가 필요가 없네요. 잡으로 틀어 잡으러 올라오니까. 근데 만약에 상대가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이랬을 때 저는 이 방향으로 해요. 자, 하나 낚아채고, 자, 둘 잡고 이렇게 안 올라오잖아요. 자, 안 올라오고 상대가 오히려 뒤로 가 있다. 자, 뒤로 가면은 이걸 그대로 저 옆구리 쪽으로 저쪽으로 밀어버려요. 이렇게. 자, 밀고 따라갑니다. 시작.
오, 방향이 아예 반대로 가버리네.
예, 저는 이제 오른쪽이랑 할 때도, 자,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할 때도 거의 다른 지도자 선생님도 마찬가지인데 잡았을 때 방향을 좀 세 가지로 나누게 돼요. 저는 첫 번째는 저 뒤방향, 자, 두 번째는 옆방향, 자, 세 번째는 이 방향, 딸려오는 방향. 자, 주로, 자, 세워봐. 이렇게 제가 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밀어볼래? 밀면서 봐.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이쪽으로 채줍니다. 채주면서 몸을 여기로 들어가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오, 들어오는 힘을 받아서 그대로.
시작.
오, 들어오는 힘을 받아서 그대로.
자, 근데 제가 제일 추천하는 방향은 이제 초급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들어가면은, 자, 어깨로 매치기 들어가면 이렇게 깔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 한번 이렇게 찍어 눌러볼래? 시작. 이렇게 돼.
그런 경우 많이 나오죠.
예. 근데 저는 아싸리 잡고 절로 밀어버려요. 저기로. 자, 이거를 엄청 많이 벌린다기보다는 눌러놓고 몸 중심 눌러놓고 저쪽으로 밀어서 밀고 들어가면
오, 야, 이거 얼마 전에 신건호 선생님 이거 하는 거 봤는데 그 어깨로 메치기를 억수 비슷하네요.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근데 이 상황에서 조금 많이는 이렇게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몇 번 잡아보다 보면은 이 사람이 아, 이거 자꾸 어깨로 메치기 들어오겠다, 이게 너무 뻔하거든요. 그래서 좀 깜짝 기술로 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평소에는 하나 둘 정상으로 하다가 이제 보면은 아, 얘랑 너무 잘 알아서 승부가 너무 안 난다 이랬을 때 미끼를 하나 던져주고 시작. 자, 같이. 그러면 이게 이렇게 딸려가도 이렇게 딸려가잖아요. 그럼 그대로 이거 밀고 이렇게 가도 되고.
신기하네요. 만약에 내가 오른쪽으로 하려면 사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이 틀어 잡으러 올라올 때
네, 그쵸. 방향이 저쪽도 좋지만은 약간 이쪽으로 오는 게 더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히려
다시 한번 해보시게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멈춰 보실게요. 시작. 하나, 딱 옆구리 쪽으로 당겨 주실게요.
틀어 잡으러 올라오고 당겨주고
하나, 당겨주고, 자, 올라올 때 올라오는 타이밍에 싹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시작. 자, 들어갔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방향이 약간 뒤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쪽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상대가 이렇게 틀어 잡으려다 보니까 중심이 앞쪽으로 오잖아요. 근데 앞쪽으로 오는데 앞쪽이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슬 구르게 되더라고요.
낙법 치는 방향으로 던져버리는.
네.
둘, 셋. 그렇죠. 좋습니다. 같은 쪽 잡이에 이제 이거 틀어잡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제가 생각해가지고 뭐 고등학교 때 이거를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보통 방금은 제가 천천히 보여드려서 이 정도지, 시작하면 이렇게 잡고 바로 올라오거든요. 아니면 제가 시작 이렇게도 잡는다든지. 근데 이게 저는 조금 자신이 없으니까 자, 하나 딱 낚아채고 일로 올라올 때 그 타이밍을 조금 많이 연구를 했어요. 네.
그리고 상대가 잡고 당겼는데 안 올 때는 오히려 저쪽 방향으로
저쪽 번, 네.
잡고 당겼는데 상대가 이게 안 온다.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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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아니
근데 멀잖아요.
네.
자, 방금 보시면은 지민아 멀.
좀 멀었던 것 같습니다.
맞죠, 멀죠. 자, 같은 쪽이, 자, 잡으면은 하나, 둘 했는데 뒤로 가잖아요. 근데 보통은 그냥 앉아버리잖아요. 저는 그게 아니라 스텝을 한번 보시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밀면서 머리를 끼우고 하나, 둘, 셋, 넷. 달려간다고 생각을 하고, 네. 달려간다고 생각을 하면, 네.
그냥 앉는 게 아니라 끼우고.
밀고 간다고 생각하고, 네. 미는 힘에 이게 어깨가 말리더라고요. 해보니까 상대가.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하나 낚아채고, 자, 둘 왔잖아요. 근데 상대가 이게 아니까 이제 뒤로 가요, 이렇게. 뒤로 갔었을 때 스텝을 한번 보실게요. 자, 빠르게 한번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나보.
<laughs>
아, 관장 오늘 너무 잘 배웠습니다.
아이, 제가 감사합니다.
연습해가지고 이거 한번 써먹으러 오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다 보면 생각보다 서로 힘을 좀 세게 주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걸었을 때 머리 집어넣고 나서 앞으로 가는 반동에.
오.